충돌이 물이 좋아.
다들 건강도 하셔야 되고요. 올해 다들 우리 이장님들이나 또 사모님들 농사 짓느라고 무더위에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그런데 올해 다 못한 꿈은 내년에 다 이루시길 기원드리고, 여기 오늘 오신 거는 아주 행복한 하루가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그 소이면과 우리 이장협의회가 항상 나날이 발전하는 해가 되고 이런 계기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건배제의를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위하여!
공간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3층은 바다의 아름다운 풍경과 무인도 풍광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전망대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선내 전극이 구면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지한 구명동의를 착용합니다. 구명동의는 조끼를 입듯이 걸친 후 지퍼를 올려 착용합니다. 허리벨트를 채우고 끈을 당겨 조절합니다. 마지막으로 목끈을 앞으로 당겨 매듭이 풀리지 않도록 단단히 묶은 후 부착된 호루라기와 조명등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호루라기와 조명등은 해상에서 구조 요청 시 자신의 위치를 알리기 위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명동의를
속도와 해상도 조절.
먹다 보면
15가구 이상 살지 않고 있고 특산물로는 멸치와 까마리 액젓이 유명한 섬입니다.
Island on the right with steel tower has the shape of half moon when viewed from the mainland, and is therefore called waterlogged. Literally means Moon Island. People from past, no more than 15 households live on this island, which is renowned with special products including anchovy and fermented fish sauce made of sand bananas.
부모님을 모시고 고기잡이를 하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모님이 고기 잡으러 바다로 나갔다가 돌아오시지 않자 효심이 지극한 삼형제가 부모님을 기다리다 눈물로 세월을 보냅니다. 그러다가 돌로 변했다는 전설이다 보니 삼형제 바위가 되었습니다. 삼형제 바위 앞쪽에 있는 섬은 비육도라는 섬입니다. 60년대 초에는 두 가구만 살았는데 북한의 간첩선이 주민을 납치했던 사건이 발생했는데 정부 시책으로 사람을 살지 못하게 했던 섬이고 주변에 공동묘지로 사용했던 섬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는 멸치와 까마리 액젓을 생산하며 현재 인구는 70에서 80명 정도이고 비육도 앞에 풀이 없고 갈매기만 앉아 있는 섬. 물이 많이 들어오면 물에 잠기는 섬입니다. 이 섬은 조수 간만의 차가 심한 서해안이기 때문에 볼 수 있는 섬이기도 합니다.
The island you can see to the left
섬이 되겠습니다.
The island in the real rocket on the right, called the Fruit on the here to be a part of the pond. The magical island that we found and island that one can reach on foot by become a part of mainland for a long time.
우측 방향에 보이는 섬은 충청남도에서 가장 큰 섬 안면도 영목항입니다. 2002년도 꽃 박람회가 열린 꽃지해수욕장이 있고 80여 년 전 일제강점기 때 일본 사람들이 쌀과 곡류 등을 일본으로 가져가기 위해 다리를 만들어 놓은 섬입니다. 안면도의 길이는 38km 정도가 되겠습니다.
The island on the right side is Anmyeondo in the Yeongno Harbor, which is the largest island in the province of Chungcheongnam-do. The island has relay station center for mobile communication network service, Gochi Beach, held flower exhibition in 2002, and bridge built by Japanese during the period of the military occupation of Korea by Japan in order to transport rice and grain to Japan some 80 years ago.
쌀 오염시 노조를 인터넷으로 무려 18세기에 자동화를
The island on the left near the contains several acres of well-grown vegetation. All land is classified the area within the island and
가장 젊은 날.
야, 요거
저기 저 사장님이
아, 그런 게 가야죠. 어떻게 몇 번 갔어요?
얼마나 다 녹았어. 저기 이장단.
그럼네, 그럼 타죠. 그럼 타고 가야죠.
진짜? 야, 자기 먹어.
어, 그래요?
또 얘는 꼭 질투를 해요. 얘는 또 아예 질투를 해갖고 또 환장해 내가.
아니 근데 기린거리 이쁜 사람들이
그게 말이야.
자꾸
놀다 가세 놀다 나가세.
익산 간다며 익산.
저 달이 떴다지도록 놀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엉엉엉 아라리가 났네.
아이고, 그나저나 참 반가웠어요.
아, 우리 익산 가야 돼, 익산. 기차 탄대, 기차.
<laughs> 잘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이따가 만나요. 차에서 만나.
하여튼 우리는
아니, 기차 타고 간다니까, 익산 간다니까, 익산.
저는 전라북도, 음성은 충북이죠.
글쎄.
네네. 충북, 전북.
아유, 버스 바꿔 타려고 했더니 버스가 안 된대, 기차 타고 간대야.
오늘 자매 결혼을 맺은 거예요. 자매 결혼.
음성 꽃마을.
꽃마을. 아니요. 꽃마을.
꽃동네, 꽃동네.
우리는 전라북도 익산시인데 우리 정있게 충북하고 전북하고는 싸우지 말고 잘 삽시다.
아니
네, 전북은 내 안 맞아.
네. 왜 안 맞아?
충북은 안 맞아.
왜?
아, 전북 제일 잘 넘어요.
어? 아래는 잘 나오는데 진짜
날 좀 봐서, 날 좀 봐서, 날 좀 벗어.
날 좀
통깨서 딸 꽃보듯이 날
하여튼
날 좀 보소.
좀 벗어. 갑니다.
아리아리라 쓰리쓰리라.
감사합니다.
아, 그건 좋은데.
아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줘서.
아리가 났네. 노래가.
오빠는 집에 가면 쫓겨나.
어? 아니요. 아니요.
소희 화이팅!
소희 소희만 해, 소희만, 소희.
뭔지 모르지만 소희!
화이팅!